연구실에서 말할 수 없는 명령이 내려졌다. 그 연구실에서는 명령이 질문처럼 내려왔다. 이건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이야. 조교는 고개를 끄덕였다. 거절은 곧 불이익이었다. 그리고 어느 날 그가 입을 열었다. 교수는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을 명령했습니다. 경찰 기록에는 오물을 먹으라는 등 비인도적 가혹행위에 대한 진술이 있다. 그날 이후 연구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그 명령은 과연 어디까지였을까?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해요. 증언은 있었지만 설명은 없었다. 조교의 진술서에는 구체적 설명 대신 이런 문장이 반복된다. 말로 옮길 수 없습니다. 그냥 너무 수치스러웠습니다. 의료 기록에는 급성 스트레스 반응, 탈수 증상, 수면 장애. 하지만 행위 자체를 입증할 직접 증거는 없었다. 사건은 증언은 있으나 증명은 어려운 영역으로 들어갔다. 증거가 없으면 사실도 사라지는 걸까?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 드러날 이야기를 함께해요. 왜 그는 거절하지 못했을까? 조교는 여러 번 연구실을 떠날 기회를 가졌다. 그러나 교수는 말했다. 내 인생은 내 손에 달려있다. 추천서, 논문 저자 순서, 학계 네트워크. 권력은 명령을 가능하게 만들었고 침묵은 복종을 학습시켰다. 문제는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그걸 가능하게 한 구조였다. 자유로워 보이는 선택은 정말 스스로의 선택이었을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해요. 알고 있었던 사람들, 말하지 않은 이유. 동료 조교들은 분위기를 알고 있었다. 그 교수 밑에서는 선 넘는 일이 잦다. 하지만 누구도 공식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다. 이유는 간단했다. 다들 그렇게 버텨왔다. 비정상은 반복되며 관행이 됐고 나만 아니면 된다는 이기주의가 자리했다. 그러므로 침묵은 중립이 아니라 유지장치가 됐다. 과연 방관은 책임이 없을까? 마지막 이야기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 사건은 끝났지만 질문은 남았다. 수사는 진행됐지만 결론은 명확하지 않았다. 행위는 입증되지 않았고 책임은 흐려졌다. 교수는 자리를 지켰고 연구실은 새 조교를 맞았다. 이 사건은 한 교수의 일탈로 정리될 수 있을까? 아니면 권력이 검증되지 않는 공간에서 인간의 존엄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준 사례일까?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당신의 조직에는 이런 구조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새로운 이야기로 함께해요.